20대 젊은이들아, 돈 버는 일은 제발 30 전에 끝내라. 갑자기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인가 할지도 모르겠지만 최근 들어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유발 하라리가 사피엔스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인류가 농사에 발목 잡혀 노동시간이 길어지기 전, 그러니까 호모사피엔스만을 기준으로 한다고 해도 20만 년 중에서 19만 년 동안 인류가 생존을 위해서 필요한 노동시간은 하루 2시간이면 충분했는데 왜 지금까지도 수많은 사람이 하루 8시간도 아니고 주 52시간이니 어쩌니 하면서 엄청난 시간을 노동에 투입하면서 살아야 하는가? 그것도 피가 튀기는 투쟁을 통해 이만큼이라도 만들어 온 것이지만 왜 근무 시간이 미국은 9 to 5인데 한국은 9 to 6인가 하는 점이 20대 시절에 이상하고 궁금했다면 그 후에 이스라엘에서의 경험을 통해 왜 출퇴근 시간은 근무 시간에 포함되지 않는가? 만일 지금도 근무 시간에 출퇴근 시간도 포함시켜야 한다고 주장한다면 전경련이나 경총에서 어떻게 반응이 나올지 궁금하기도 하네요. 시간을 되돌리거나 과거로 돌아간다면 하는 가정은 부질없는 짓이라는 걸 뻔히 알기도 하고 내 개인적인 성향상 지나간 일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거나 후회하거나 하는 일도 없지만 내가 20살로 돌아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생각을 20살 청년들이 행동으로 옮길 수 있다면 그들의 삶이 훨씬 더 자유롭고 풍요로워질 것이라는 기대하에 얘기하는 것이니 그런 측면에서 들어주었으면 하는 것입니다. 인생이란 것이 자신의 시간을 남의 돈과 바꿔가는 짓을 반복하는 행위의 연속입니다. 아무리 훌륭하고 대접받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어차피 돈 버는 일이란 게 구질구질한 일이고요. 물론 젊은 시절에 남들에게 고개 숙이며 돈 버는 경험을 해보는 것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엄청난 경험과 바탕이 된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는 진리이지만 문제는 도대체 언제까지냐? 라는 것이죠. 회사가 전쟁터라면 밖은 그냥 지옥이다라는 드라마 대사도 있었지만 나는 40대 초반에 졸지에 강제 은퇴를 하게 되어 한창 돈 벌어야 할 시기에 10년 이상을 지옥 바닥을 굴러다녀 봤습니다. 그럼에도 그때까지도 몰랐지만 이제 나이 60을 앞에 두고 깨달은 바가 있고 그나마 60살 넘어가기 전에 깨우친 것만 해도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할 정도입니다. 10년 전쯤인가부터 한동안 책 내용에 72의 법칙이라고 해서 떠들더군요. 원금이 2배가 되는데 걸리는 기간이 이자가 8%일 때는 9년이지만 12%로 수익률이 올라가면 6년으로 당겨진다고. 사람들이 2배 걸리는 기간 따질 때 나는 10년마다 원금이 10배가 되려면 수익률이 얼마가 돼야 하나? 그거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답은 25.9% 연수익률 나오더군요. 하지만 이건 버핏도 달성 못한 꿈의 수익률입니다. 2의 10승이 얼마인지 암산으로 가능한가요? 1024가 나옵니다. 만약에 연수익률을 15%로 하여 5년마다 2배로 만들 수 있다면 50년 동안 투자를 하면 1억이 1000억이 되는 결과가 나온다는 말입니다.
더 오래 살아서 70년간 투자할 수 있다면 1억이 1조 6천억이 되는 것이고요. 물론 이는 숫자상의 계산일 뿐입니다. 기하급수적인 지수의 상승이 현실 세계에서도 이루어질 것이라 믿는 놈은 정신병자 아니면 경제학자라고 했듯이 때문에 주기적인 공황이 발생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주장하고자 하는 요체는 이겁니다. 언제 시작할 것인가? 이제 갓 고딩 1학년이 된 조카랑 얘기하면서 대학에 목숨 걸지 마라. 그냥 아무데라도 좋으니 일단 등록이나 해두고 군대 먼저 다녀와라. 요즘은 군대 월급도 많고 강제적금도 들게 해서 조금이나마 목돈 들고 나오게 해준다니 그것도 이용하고, 무엇보다 제대하고 쌩쌩할 때 5년 목표로 원금 3억을 만들어라. 한 달에 500만원 저축하려면 일반 노가다로는 안 되고 곰방일이라든가 암튼 일당 높은 일을 찾아야 한다. 그렇게 해서 30살 전에 그 금액을 만들 수 있다면 너는 그 다음부터는 돈 걱정 안 하고 살아도 되니까. 그 다음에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대학 공부도 하고 어떻게 하면 즐겁고 보람 있는 일을 할 것인가 고민하고 그에 따라 살아가면 된다. 적어도 나이 30 넘도록 학위 딴다고 부모 재산 축내고 있다가 취직도 못하고 어디 편의점에서 최저 시급 받으면서 구구절절 사는 인생보다는 훨 나을 것이다. 예전에 유대인 관련된 책들을 보면서 와우, 야들은 15살에 성인식 한다고 축의금 걷어들여서 이미 19살 아니면 23살에 고등학교나 대학교 마치고 사회생활 출발할 때 이미 우리 돈으로 5천이나 1억 이상의 돈을 들고 시작하는데 다른 사람들을 학자금 대출 껴안고 시작하는 모습을 보고서 느끼는 충격이 있었더랬죠. 초기 자금도 물론 중요한 요소이지만 처음부터 수십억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면 결국 언제 시작하느냐가 어찌 보면 얼마를 가지고 시작하냐보다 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40에 투자를 시작해서 90살까지 한다면 위의 경우에서 볼 때 50년에 1000배지만 20살에 시작한다면 1000배가 아니라 1만 6,000배가 된다는 것이죠. 처음에는 10배, 100배지만 그게 50년 뒤 그리고 70년 뒤에는 1000배, 만배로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실제 미국의 사례도 있더군요. 어느 여자 세무 공무원이 50에 은퇴하면서 퇴직금 2억 정도를 가지고 투자를 시작해서 101살이 되었는데 그게 2천억으로 불어나서 기부했다고 하는, 나는 돈은 절대적으로 수단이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때문에 돈 벌려고 산다는 사람들을 경멸 또는 애처롭게 바라보는 쪽입니다. 5년 동안 원금 3억의 기간 수익률을 감안하면 현재 화폐가치로 월에 300만원 정도의 배당금을 만들 수 있습니다.
ETF를 커버드콜로 선택하면 가능한데 배당률 10%로의 성장률 5% 정도로 생각하면 됩니다. 물론 커버드콜이 5% 성장이 나오냐고 묻는다면 쉽지는 않겠지만 지금은 개괄적인 얘기를 하는 것이니 패스해 주기 바랍니다. 아무튼 왜 월 300이란 숫자가 중요하냐 하면 이것이 경제적 자유를 나타내는 지표라는 것이지요. 근래 들어 파이어족이니 뭐니 해서 일찌감치 회사 은퇴하고 룰루랄라 자유를 찾아 떠나는 사람도 많아지고 했다지만 나는 젊은 날에 은퇴해서 놀러다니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술을 하든 창작을 하든 아니면 오지에 나가서 인류애를 펼치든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찾고 보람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라도 기본적인 소득이 있어야 하고 그것이 부모 잘 두어서 애초에 걱정 없이 태어난 사람이 아니라면 그리고 정부 시책으로 전국민 기본소득 집행되는 날이 빨라지지 않는다면 개개인의 노력을 통해 되도록이면 빨리 일을 이루고 나서 다음 스텝을 준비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학교, 공부, 학벌, 졸업장? 그런 거 다 좋습니다. 나도 남들 못지않게 교수들 밥 숟가락에 맛있는 반찬 올려주는 짓거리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봐야 돌아오는 혜택은 별로 없고 오히려 고스펙은 나이 들어 중소기업에 재취업할 때는 오히려 걸림돌로 작용할 뿐입니다. 마치 고스펙이 결혼시장에서 여자에게 걸림돌이 되는 것과 같은 경우이죠. 대학도 살아보니 스카이 정도 나오면 그 영향이나 명예가 계속 따라다니지만 그 외에는 그저 거기서 거기일 뿐이었고 연봉 몇 억씩 받는다고 해봐야 사는 모습이 쳇바퀴인 것은 어차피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조카랑 하던 얘기를 마무리하자면 그래서 나는 내가 군대 다녀와서 열심히 먼저 돈을 모으고 그 다음에 대학에 가서 필요한 공부를 하고 코이카나 그런 해외 봉사활동 단체에서 태권도를 가르치거나 아니면 일본이나 유럽, 동남아에 가서 한국어를 가르치는 일 같은 것을 해봤으면 좋겠다. 우리나라 인구는 세계 인구의 1%도 안 된다. 더 넓은 세상에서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는 것이 여기에서 우물안 개구리로 사는 것보다 100배 1000배 낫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내가 나이를 먹어 40대, 50대가 되면 그때는 배당금 액수가 커져서 그것만 가지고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내가 원하는 사람 써가면서 할 수 있을 것이다. 자식은 부모가 못다 이룬 꿈을 이루어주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고 합니다. 이런 말을 너무 잘 알고 있는 내 입장에서 누구에게 이렇게 해라 하는 식의 얘기는 하지도 않고 강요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이런 세상이 있고 이런 방법이 있으니 참고 정도는 해봐라 하며 얘기하는 것이죠. 그럼 나는 왜 못했고 우리 세대 그리고 우리 아버지 세대에는 왜 못했냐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저 단순하게 말해서 그때는 그런 게 없었습니다.
나도 이미 19년차 주식 투자자이지만 그동안의 주식 투자라는 것은 어찌 운 좋게 싸게 사서 시세 흐름이 좋아서 이익 조금 보고 나오는 것이거나 아니면 물려서 2, 3년 아니면 5년 이상 장기 투자하는 것이었지 지금처럼 월배당 ETF라는 것은 없었고 찾아보니 미국 S&P 500 ETF 역시 1993년부터 출발했다고 하던데 그게 한국 사회에 정착하는데 한 세대가 걸렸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내가 말하고 싶은 바의 대강은 그러하고 선택은 당연히 본인에게 있습니다. 혹시 이미 30을 넘었거나 40을 넘었거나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든 빨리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수저로 태어났다거나 아니면 요즘 유행하듯 유튜브나 온라인이나 이커머스를 통해서 수익 창출에 성공한 사람들에게는 해당되지 않을 수 있지만 대부분의 평범한 청춘들에게 하는 조언이었다고 생각해 주기 바랍니다. 이상.